롯데가가 무더위의 불쾌 지수를 더 높이고 있습니다. 막장 드라마란 말까지 나왔는데 막장 드라마가 그런 거죠. 형제 부모 간에 원래 우애도 있고 가족 애라는 게 있는데 이거 다 어디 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면 이게 막장 드라마가 되는 건데 정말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동희 차장.
네.
오늘 신동빈 회장이 일본에서 귀국을 했습니다. 자, 어떤 카드를 들고 올지 그동안 관심이 많았는데 오늘 신격호 회장을 만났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귀국 즉시 어, 롯데호텔 삼십사 층에 있는 아버지 신격호 총괄회장을 직접 만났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어, 만남의 시간은 약 오 분간이었고 어, 짧은 대화가 오고 갔다라고만 롯데 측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어, 롯데 측에서 밝힌 이야기는 어, 신격호 총괄회장이 아들 신동빈 회장에게 어이, 잘 갔다 왔어? 라고 물어봤고 예, 잘 다녀왔습니다. 이 정도의 대화를 했다라고만 공개를 했는데요. 오 분이라고만 해도 이 대화만 있다고 보기에는 어렵겠고 그 이후에 몇 가지 대화가 더 오고 갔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만 자세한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양측이 서로 유리한 것만 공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동주 회장, 전 회장 측, 전 부회장 측하고 신동빈 회장 측이 서로 유리한 것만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 오 분 사이에 만약에 아버지가 혼을 냈다든지 뭐, 어, 당신 경영에 손 떼라 이런 얘기를 만약에 했다고 하면은 롯데그룹 측에서는 공개하기가 좀 어렵겠어요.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한 가지이겠습니다만 어, 신격호 회장이 아들, 둘째 아들 신동빈 회장을 향해서 너 손 떼라고 말을 했는지 아니면 오히려 아버지, 이, 지금이야말로 아버지가 손을 떼야 할 시점입니다라고 강한 톤으로 이야기했는지에 대해서는 어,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여러 가지 가능성이기 때문에 지금 뭐라고 예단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중요한 것은 신동빈 회장의 이 스탠스입니다.
예.
이 형은 아버지의 음성 공개하고 동영상 공개하고 자신도 인터뷰를 하는 이런 단계를 거쳐서 뭔가 외곽에서 치고 들어가는 작전을 쓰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하지만 신동빈 회장은 그렇게 대응을 하지 않고 정공법으로 아버지의 어떤 건강 상태나 형의 어떤 잘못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하겠다. 이사회를 거치거나 주총에서 하면 된다.
예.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그러면 표 대결에서 자신이 있다는 의미 아닌가요?
바로 그 대목입니다.
예.
정당한 권한을 갖고 있는 회장은 바로 나고 거기에서 내가 인정을 받은 사람이다.
예.
그리고 거기에서 문제가 생겨서 논의가 된다면 거기에서 해결하면 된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형인 신동주 회장은 그런 절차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아버지의 마음은 나에게 있다 라는 메시지만 반복적으로 지금 틀려주고, 틀어주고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형제의 지금 위치가 어떤 상태인가를 아마 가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동희 차장이 아주 정리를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아주 핵심을 잘 정리했는데요. 신동빈 회장 오늘 귀국장에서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그중에서 아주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했습니다.
먼저 국민 여러분께 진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에, 마지막으로는 에, 정확한 날짜가 제가 기억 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칠월 팔일이나 구일이나 막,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대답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예, 만나야 되겠죠. 한국 기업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매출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한국 기업이라고 얘기하는데 한국어가 그렇게 유창하진 않네요.
어, 유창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우리나라라는 표현을 썼어요.
예.
한국이나 일본 이렇게 구분을 짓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형에 비하면은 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한국어가 능숙하다고 볼 수 있겠고, 뭐 발음은 자체가 어눌한 표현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듣기에 한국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수준으로 거의 육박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런 논란도 좀 불식시켰고, 또 한 가지 주목해서 들었던 대목은 어, 동행했던 그 한국 특파원들이 기내에서 살펴보니까 한국 신문을 세 가지 정도나 그렇게 꼼꼼하게 읽고 있더라는 겁니다.
예. 아, 한국 신문을 기내에서 바로 저 장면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저기에서 한국 신문을 세 가지나 읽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점으로 보면은 어, 신동빈 회장이 형에 비해서는 훨씬 더 한국에 대해서 이해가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내려가서 좀.
예, 표정은 상당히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예, 뭐 말을 참 아끼는 듯한 모습이고, 정확히 정제된 얘기만 언론에 지금 흘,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신격호 회장이 어제 언론 인터뷰에 공개된 내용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 상황에 대해서 신격호 회장이 직접 얘기하는 모습 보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둘째 아들 신동빈을 한국롯데 회장, 한국롯데홀딩스 대표로 임명한 적이 없습니다. 롯데그룹을 키워온 아버지인 저를 해제하라는 점나 관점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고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자, 지금 뭘 보고 읽는 모습인데요. 여상훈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이, 이거 신격호 회장의 건강 상태 문제, 저걸 보고 어떻게 판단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저 상태가 지금 그 구십삼 세인가요? 아무래도 어눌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어, 그 정신 상태가 멀쩡해도 한 구십 세 넘으면은 말 같은 게, 표현 같은 게 좀 어눌한데, 그러니까 신동주 전, 어, 부, 어, 부회장이나 신동빈, 어, 지금 회장이 서로 자기 편에 유리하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저 문제가 만일에 지금 저는 이제 법조인이고 하기 때문에 법정에 갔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신동빈 회장 측은 신동, 어, 신격호 회장의 정신 상태가 별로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뭐 지시서라든가 무슨 그 이런 걸 지시를 좀 내렸다. 그 문서를 신동주 회장이 밝힌 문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한, 하는데 그게 법정에서는 그게 일종의 위임장입니다.
네.
그 위임장의 효력에 관해서 법정에서는 그 밝힐 수가 없는 게 그 법정에서 만일 이게 문제되면 그 법정에서 감정하는 당시에, 정신감정하는 당시의 상태만 나올 뿐이지 그 문서를 작성할 당시에 신격호 회장의 정신상태가 어쩌냐는 밝힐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 때문에 이 문서에 관해서 어, 신동빈 회장 측이 일단은 약간의 불리한 상태에 있는 건 맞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이동영 아, 차장이 신동주 씨가 신격호 회장을 만나서 그냥 그저 아버지가 내 편이다 이야기했다는데 그 말을 갖다가 좀 뒤집어 생각하면은 아버지가 최대 주주일 가능성이 지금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의 주식을 신동주 회장이, 전 부회장이 가져온다면 표 대결에서 자기가 이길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뭐 롯데가의 이런 이야기 국민들만 짜증나게 한 게 아니라 정치권에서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오늘 새누리당 최고위원회에서 나왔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너 일가의 정체성과 가풍 모두 우리 국민의 상식과 거리가 멉니다. 더 한심한 것은 자신들이 탐욕을 위해 국민을 상대로 여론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에 대한 역겨운 배신행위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국민에 대한 역겨운, 역겹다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역겨운 배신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국민이 키워준 기업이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도 같습니다. 시청자 질문 왔는데 보고 가겠습니다. 롯데는 국민에게 감사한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협력업체 쥐어짜며 내수로만 돈 벌어놓고 국민 앞에 뭔 짓입니까? 정말 롯데 불매 운동이라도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라는 어떤 짜증 섞인 반응을 보여주셨는데요. 박성훈 논설위원.
네.
그러니까 롯데가 상대적으로 다른 기업에 비해서 다른 기업들은 이제 수출을 통해서 이제 국부를 창출하는 기업들이 이제 대기업 중에 많았는데 오 대 기업 중에서는 거의 내수에만 의존하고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면 국민이 결국 물건을 팔아줘서 돈을 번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배신감을 느낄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특히 그 경영권을 둘러싼 롯데가의 막장 드라마는 그 롯데 자체의 기업 가치 하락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전반적으로 재, 재벌이라고 일컬어지는 우리나라의 주력 그 대기업들에 대한 국민적 반기업 정서를 굉장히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 사이에서 모처럼 정말 경제 위기를 극복해서 지금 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재벌 개혁이 오히려 이슈가 되는, 이렇게 됨으로써 특히 오늘 그 이종걸 원내대표, 새정치연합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그 재벌 기업의 문제를 다룰 때다. 노동개혁이 아니고.
하면서 오히려 경제 회복을 위해서 시급한 노동개혁을 오히려 어, 저지하는 어떤 이런 이슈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서청원 최고위원이 아까 이것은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울분을 토한 것도 그런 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그 국민들의 감정을 고려해서 엄정하고 빠른 시간 안에 해결이 돼야 된다.
예. 예.
이런 아마 요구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상당수 기업들은 뭐 해외에서 국부도 창출하고 또 국내에서 여러 가지 기여, 일자리 창출 기여도 많이 하고 물론 롯데기업, 롯데그룹도 어, 상당수의 국민 어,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런 긍정적인 역할도 하지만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국민들이 좀 따가운 시선을 좀 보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동희 차장, 지금 국민들이 롯데를 지금 일본 기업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시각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렇습니다.
실제 그런지 왜 그런 건지 짧게 좀 분석을 좀 해주시죠.
예, 세 가지 요소 때문에 그런데요. 이 오너 일가의 예, 국적 문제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예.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신동빈, 신동주 형제는 어, 국적을 한국으로 바꿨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일본 국적으로 살다가 그 해에 바꾼 건데요. 그 당시 나이가 마흔둘, 마흔세 살이었습니다.
예.
이미 엄연한 중년의 나이가 접어들었을 때 돼서야 한국 국적을 취득했고, 거기 일본에서 나고 자랐고 학교를 다녔고 직장 생활을 시작했고, 어, 일본에서 공부한 배우자들을 맞이했고 자녀들 역시 일본 국적을 취득하고 있기 때문에 어, 롯데 오너 일가의 정체성은 일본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예. 대부분 다 일본에 다 가족들이 살고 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이유, 그러니까 로, 오너 일가가 갖고 있는 어떤 일본의, 일본, 일본과의 친밀한 어떤 여러 가지 관계 때문에 그런 걸 수 있고, 또 다른 이유.
예, 두 번째로 꼽는 이유는 어, 지주회사인 일본 회사로 한국에서 벌어들인 돈이 모두 빨려 들어가는 건 아니냐.
예.
돈은 한국에서 벌고 정작 그 돈이 일본으로 넘어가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갖고 있는 건데요. 물론 롯데 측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만 몇 가지 의구심이 가는 대목은 있습니다. 어, 로, 오늘 그 신동빈 회장의 그 행보에 대해서 한 언론이 보도도 했는데요. 일본 지주, 어, 지주사들의, 어, 주주들에게 배당을 좀 많이 해주겠다.
예.
이런 제안을 한 것 아니냐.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과, 그동안에도 어쨌든 주주들에게 배당을 해주었을 텐데 롯데 측에서는 어, 최소한의 배당만 했고 많은 이익은 한국에 쌓아두고 있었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 그런 절, 법적으로 보면 당연히 배당금 대해서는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게 원칙이니까 일본 쪽으로 넘어갈 개연성 이런 게 높지 않나.
예.
물론 이런 전반적인 과정들이 어, 비상장사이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만 롯데 측에 대한 이런 국민적인 의구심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아까도 좀 지적을 했지만, 그, 뭐죠? 이게 저, 내수 위주로 기업이 운영, 운영이 그동안 되어왔다는 부분.
네, 그렇습니다.
예. 박성훈 논설위원, 그 부분도 정리를 좀 해주시죠.
그, 아, 물론 그 주력 그 어떤 일반적인 우리가 예를 들어 조선, 전자 뭐 이런 중, 중화 어떤 기간 산업 같은 수출보다는 국내 소비자들, 다시 말해 내수 위주로 해왔다 이런 측면에서도 어떤 과연 한국 기업 맞냐라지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달리합니다.
예.
이 우리가 내수도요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산업입니다.
네.
아까 그 십, 지금 롯데는 십팔만 명을 넘는 국내 고용을 하고 있고요. 그 고용은 바로 소비, 소비는 다시 생산으로 이어지는 국내에 분명한 기여를 하고 있고, 아까 팔십오 퍼센트의 생산이 국내에서 이루어진다라는 한국 기업이라는 저는 신동빈 회장의 말은 그 부분에서 분명히 맞다고 보고, 그다음에 아까 자본의 국적을 얘기하는데 지금은 자본이 다국적으로 이어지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예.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의 국, 자본의 국적이 있다. 이것 자체는 옛날 폐쇄적 경제시대 얘기고, 지금은 그 자본이 다만 소유 구조가 우리가 볼 때 어떤 일본 롯데홀딩스가 많은 부분을 작용해서 때문인데, 이런 부분을 국수주의식으로 어떤 이것은 일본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배척해서는 저는 곤란하다고 보고, 분명하게 한국 기업이든 한국 기업이고 지금은 관광이나 어떤 그 많은 소비 산업도 중요한 하나의 산업의 기축을 담당한다.
예.
그렇게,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박성훈 논설위원 정리를 아주 잘 해주셨는데, 다만 이제 이 재계 서열 오 위라는 위치에 오르기까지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롯데 제품들을 소비를 해줬느냐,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이런 논란들이 생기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롯데그룹에서도 이런 국민들의 마음을 제발 잘 헤아리시고 국민들에게 더 이상 미움받을 행동 하지 않기를 저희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주제 바로 이겁니다.